자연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은 하나님의 풍성함과 생명을 되비쳐 보여주는 선물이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구 절의 말씀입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는 아름다운 자연일 것입니다. 멋진 풍경들을 바라볼 때면 때론 감탄이 나올 수 없을 정도로 자연의 웅장함에 놀랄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자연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며 한없이 감탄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또 한 가지의 선물이 있다면 그것은 풍요로움입니다. 자연이 하나님의 일 차적인 선물이라면 그 자연 속에서 우리가 누리는 축복은 이 차적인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땅의 모든 생물을 다스리고 지키고 번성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지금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일 차적인 축복이 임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복을 복으로 받고 축복을 축복으로 받는 것은 이제 우리의 몫입니다. 땅을 돌보시고 그곳에 물을 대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물을 관리하고 더 큰 물가로 발전시켜 나가는 것은 우리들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러나 진짜 풍요로운 삶은 어떤 삶일까요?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 차적인 선물을 주셨기에 우리는 이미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기까지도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때론 가진 것이 없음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추구하는 풍요로움은 어떤 풍요로움입니까? 물질적인 풍요로움만을 생각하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하시오의 말씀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도록 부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미 윤택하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느 누구보다도 빛이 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풍요롭고 호화스러운 삶을 살아간다고 해도 하나님의 자녀들보다 얼굴이 윤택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따라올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는 평안함, 기쁨, 우리 얼굴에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축복이 어떤 축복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충성된 삶을 살아갈 때 물질의 축복까지도 하나님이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물질에 매달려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 먼저 매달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이 우리 안에 풍요로움으로 가득 채워주셨음을 믿습니다. 누구보다도 나는 넉넉한 자입니다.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오니 우리를 윤택한 자들로서 세워주시고 우리 안에 기쁨과 평안이 넘쳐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